내가 원하는 컨셉은 나오지만 그래도 그 뭐 바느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또 제 마음에 들지 않는 경우가 되게 많았었죠. 전문가의 손길이 닿은 거랑은 많이 이제 차별이 있는 것 같고요. 바느질이라든가 그다음에 그 뭐라 그러지, 디자인 이런 거에도 차이가 많이 나겠죠. 아무래도 아, 정말 전문가구나 이런 것들 때문에 되게 만족도가 높았죠. 그러니까 제가 원하던 부분들을 먼저 알아서 이렇게 캐치해 주니까 제가 특별히 요구하는 게 없어도 알아서 다 해주시더라고요. 마리하우스 대표가 오랫동안 해왔던 경험들을 토대로 하다 보니까 전문적인 것이 되게 이렇게 많이 반영이 되는 것 같아요. 커튼으로도 이렇게 집안 분위기 바뀔 수가 있구나 하면서 자기들도 한번 시도를 해봐야 되겠다고 하더라고요.